칠 회까지 오면서 그 어느 대회보다 더 의미 있는 공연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잘 봤습니다. 자, 이제 이공이삼 미스 경북 선발대회 일 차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일 차 시상 첫 번째 순서는 미스 장계향입니다. 미스 장계향 시상에는 서병진 대구 경북 능금농협 조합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리하시고요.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이삼 미스 경북 선발대회 미스 장계향 참가번호 칠 번 문유진 축하합니다.
미스 장계향은 심사위원단과 더불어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여성 인물인 장계향 선생을 기리는 상입니다. 미스 장계향 수상자 문유진 양에게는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받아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금 찍었습니까? 예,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서병진 조합장님 감사드립니다. 미스 장계향에 이어서 다음은 미스 백일홍 시상입니다. 자, 시상은요?
네, 미스 백일홍은 경북의 꽃인 백일홍을 기리는 상으로 향토미와 청초한 아름다움을 간직한 후보에게 수여되는 상이라고 하는데요. 시상에는 조경래 경상북도 청소년 수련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나와 계십니다. 발표하겠습니다. 미스 백일홍 참가번호 이 번 장보경 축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미스 백일홍 수상자 장보경에게는 수-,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우정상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진 씨가 얘기해 주신 대로 우정상으로 넘어갑니다. 우정상은 말 그대로 후보들이 직접 뽑는 상이죠. 그죠? 대회를 준비하는 합숙 기간 중에 가장 우애 깊고 동료를 잘 이해해 준 후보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시상은 누가 하십니까?
함께 땀 흘리며 이 대회를 위해 열심히 준비한 동료들이 직접 뽑은 만큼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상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정상 시상에는 차효인 이천십삼 미스 경북 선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우정상 참가번호 십일 번 박예진 축하합니다.
우정상을 수상하신 박예진에게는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네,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요?
그럼 바로 포토제닉상 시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제닉 후보들의 프로필 촬영 현장에서 가장 멋진 포즈로 자신의 아름다움을 보여준 분에게 드리는 상이죠. 포토제닉상 시상은요?
포토제닉상 시상에는 성준세, 성피부과 대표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성준재 원장님 자리하시고 발표하겠습니다. 포토제닉상 참가번호 십칠 번 김채윤 축하합니다. 네,
포토제닉상 수상자 김채윤 씨에겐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합니다. 그 가족들이 현수막을 준비해 오셨네. 장하다 우리 딸 채윤이 사랑해. 잘해 오셨네요. 이제 내리세요. 뒤에 분 안 보인답니다. 그때그때 올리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엔 네티즌상입니다. 네티즌상은 어떤 상입니까?
네, 네티즌상은 이천이십삼 미스경북 홈페이지에서 유월 유일 자정 열두 시부터 유월 십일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된 네티즌의 인기투표로 결정되는 상입니다.
네,
네티즌상 시상에는 정광모, 정광모 법률사무소 변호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이삼 미스 경북 선발대회 네티즌상 참가번호 삼 번 김수연 축하합니다. 네,
네, 네티즌상을 수상자 김수현 씨에겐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받아주시고 꽃다발 받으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십시오. 네티즌상 삼, 참가번호 삼 번 김수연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리하시고. 자, 이제 일 차 시상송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은요.
네, 이어서 매너상 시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숙, 역시 합숙 기간 동안 아주 모범을 보여준 분에게 드리는 상이 됩니다. 시상은요?
시상에는 배지현 법무법인 유한회사 효성 대표 변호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발표하겠습니다. 매너상 참가번호 오 번 이나리 축하합니다.
매너상 수상자 이나리에겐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나리 씨 매너, 매너상의 주인공이 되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리하시겠습니다. 네. 자, 매너상에 이어서 이번엔 일 차 시상 마지막입니다. 셀럽상인데요. 아, 대회 기간 동안 본인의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소식을 또 전하고 대회 내용을 포함해서 엠이에스지 캠페인을 가장 개성 있게 또 창의성 있게 전달한, 아, 어떻게 보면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에게 드리는 상이라 할 수 있겠죠. 시상은요?
셀럽상 시상에는 김형구 에이치씨엔 영남평성 제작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김현구 국장님 자리하시고 발표하겠습니다. 셀럽상 참가번호 육 번 박지원 축하합니다.
셀럽상 수상자 박지원 씨에겐 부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일 차 시상 상을 받은 분들도 본상 후보로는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 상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공이삼 미스대구 미스 경북 선발대회 일 차 시상이 끝났습니다.
네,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후보 여러분들은 다음 무대를 위해서 퇴장하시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요. 아, 말씀드린 대로 일 차 시상에 상을 받은 후보들 또 상을 받지 못한 후보들 모두 남아있는 본상의 주인공이